안녕하세요. 제이조 경영연구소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연결관계의 마지막인 기능적 연결관계에 관한 영상입니다. 기능적 연결관계란 어느 하나의 결정에서 얻는 혜택이 다른 결정에 의해 증폭되거나 하나의 결정에 드는 비용이 다른 결정에 의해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말합니다. 좀 더 쉬운 이해를 위해 바로 예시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월마트 사례인데요. 먼저 광고를 하지 않는 결정과 IT 시스템에 투자해 재고를 최저 수준으로 유지하는 결정을 보겠습니다. 광고를 하지 않게 되면 광고비를 절감하여 더 저렴한 가격으로 상품을 팔 수 있겠죠. 하지만 IT 시스템을 활용해 재고를 최저 수준으로 유지할 수 없다면 광고비를 절감하는 것보다 광고를 해서라도 재고를 처리하는 것이 더욱 이익일 것입니다. 즉 IT 시스템에 적극 투자를 한 결정이 광고를 하지 않는다는 결정의 혜택을 상승시킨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월마트는 광고나 할인 행사를 하는 대신 식료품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즉 고객들이 식료품을 사러 매장에 더 자주 오게 다른 상품을 구입하게끔 유도했습니다. 광고를 하지 않는 결정을 함으로써 발생하는 고객 감소라는 비용을 낮춘 것이죠. 이런 기능적 연결 관계는 엄청난 경쟁 우위를 만들어냅니다. 어느 한 가지를 흉내내는 것보다 서로 밀접하게 연결된 여러 가지 활동들을 따라하는 게 더 힘들기 때문이죠. 또 하나하나씩 흉내내는 것 자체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월마트를 따라하겠다고 단순히 식료품 사업에 뛰어들었다가 식료품 사업 특성상 이윤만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매장을 모아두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다른 매장에 손님을 뺏기는 자가잠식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월마트 전략을 통째로 따라하는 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통째로 모방하는 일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이처럼 연결관계는 비즈니스 전략과 경쟁 우위의 핵심입니다. 때문에 어떤 하나의 전술을 수행하려 할 때 전체 전략과 연결관계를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더 나은 결정이 아니라 더 유기적으로 잘 연결된 결정을 해야 하는 것이죠. 이처럼 상호 보완성의 개념을 이해하고 나면 모범 경영, 즉 벤치마킹이 왜 효과를 낳는지 이해하게 됩니다. 월마트의 결정에서도 볼 수 있듯이 하나를 취하면 하나를 잃게 됩니다. 월마트는 사람을 끌어모으기 힘든 지방에 매장을 오픈함으로써 경쟁자와 직접 경쟁을 피했습니다. 또 매장을 가까운 곳에 모아둠으로써 창고 비용을 분산시켰지만 자가잠식의 위험에 노출되었습니다. 이윤이 낮은 식료품 사업에 뛰어들었지만 방문 빈도는 늘릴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인테리어에 최소한으로 투자해 분위기와 편의성을 포기했지만 저렴한 가격에 상품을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는 관계를 트레이드오프 관계라고 하는데요. 이런 trade-off에는 선택과 책임이 따릅니다. trade-off를 함으로써 회사는 여러 면에서 독특함을 갖추게 되고 매번 trade-off가 이뤄질 때마다 경쟁사 입장에서는 오히려 따라하기가 조금씩 더 힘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연결관계는 다른 조직이 모방하기 힘들기 때문에 차별화 유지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때문에 다른 사람을 모방하기보다는 차이를 깨닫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회사의 전략이 왜 성공할 수 있었는지 본질적인 이유를 살펴보지 않고 무작정 모방했다가는 함정에 빠집니다. 하나씩 놓고 보면 실행해 볼 만한 좋은 아이디어들은 많습니다. 그러나 다 같이 모아놓고 보면 조직이 달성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기 힘들고 별개로는 괜찮아 보이던 아이디어들 간에 모순이 생기고 충돌이 일어납니다. 때문에 항상 성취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서부터 시작해 목표를 명확히 하고 그 다음에 개별 기능들이 불러올 결과나 영향을 생각해야 합니다. 전략에 관해서 반드시 대답해야 하는 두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누구를 상대할 것인지 또 어떻게 이길 것인지 하는 것이죠. 이는 모방이 아니라 우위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항상 어떤 고객을 쫓아야 하고 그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낸 뒤 이를 독특한 방식으로 가져다 줘야 합니다. 그릇된 결과에 빠지게 되는 주된 이유는 고객에 대한 이해에서 시작하지 않고 제품에서 먼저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전략 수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노력을 어디에 집중할 것인지, 그리고 무엇을 우선순위로 삼을 것인지, 어떻게 이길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이렇게 목표와 고객들이 원하는 바를 일치시킨 후 조직의 입장에서 그리고 자신만의 고유한 역량 측면에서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알아내야 합니다. 이러면 주변의 모든 작업들이 서로 모순이 없도록 정렬이 되는 기능적 연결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콘텐츠 비즈니스가 마주한 가장 중요한 도전은 무엇을 제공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제공하지 않느냐입니다. 제가 세 편의 영상에서 계속 언급하는 월마트, 애플 등 잘 나가는 회사들이 간혹 이해하기 힘든 행동을 하는 이유는 그 대신에 다른 많은 일에 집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결관계는 선택과 우선순위를 필요로 합니다. 최근 쿠팡이 쿠팡플레이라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현재 넷플릭스를 비롯하여 전통적인 미디어 강자인 디즈니 등 수많은 OTT 서비스가 있는 데다가 가격도 너무 저렴한 월 2,900원에 이 서비스를 출시한 것에 대해 이해하기 힘들어하거나 성공 여부에 대한 의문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습니다. 관련 기사나 후기를 보더라도 서비스 자체에 대한 평이나 성공 여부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아마존의 사례를 보면 쿠팡 플레이를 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마존은 웹사이트와 주문 이행 물류센터를 통해 물건을 판매할 수 있도록 하는 풀필먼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쿠팡도 현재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풀필먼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선 막대한 자금 투자가 필요합니다. 고정비가 확 늘어나게 됩니다. 아마존의 스트리밍 비디오 서비스는 단순히 스트리밍 시장의 전망이 좋고 거기서 수익을 창출해내기 위함이 아닙니다. 고객의 총지출 증가로 고정비 부담을 줄이려는 전술 중 하나입니다. 저는 쿠팡도 이런 목적으로 쿠팡플레이를 출시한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쿠팡플레이가 잘 될지 안 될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선택은 기능적 연결관계를 고려한 좋은 선택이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콘텐츠나 제품에 집중하기보단 연결관계에 집중한다면 올바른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눈을 돌려 항상 사용자 경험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개별적 결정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종합적 결정에 집중해야 합니다. 모든 계획, 모든 결정, 모든 측정 기준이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제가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총 3편에 걸쳐 연결관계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이전 2편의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좀 더 종합적인 이해를 위해 꼭 3편 모두를 시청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